오늘 월삭기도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요즘도 하늘에, 아, 학교에서 이런 숙제를 내주는지 모르겠는데요. 화면을 좀 줄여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학창 시절엔 방학 되기 전에 일일 계획표를 만들어서 세웠습니다. 아, 그래서 딱 이 동그라미에다가 여섯 시 기상, 그다음에 세면, 운동, 아침 식사, 공부, 휴식, 공부, 점심 식사, 휴식, 공부, 휴식, 공부, 저녁 식사, 공부, 휴식, 뭐 티비 시청, 꿈나라 이런 거 다 한번 만들어 보신 경험이 있죠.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제가 어릴 적에 이렇게 만들고 한 번도 지키지 못했습니다. 왜 실패했는가를 제가 지금 돌아보니까 이루지 못할 계획을 세워놓고 우리가 마냥 계획만 계획대로 세우고 실천은 내 맘대로 했습니다. 사실 방학 때 학생들이 밖에 나가 뛰어놀아야지. 요즘 밖에 나가 뛰어노는 애들도 별로 없습니다만은 저희 때만 해도 뭐, 뭐 집에 있었습니까? 다 밖에 나가서 놀았죠. 놀아야 될 애들이 뭐 그냥 공부 휴식, 공부 휴식 이렇게 계획을 짜놓았으니 불가능한 계획을 어떻게 지킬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올해 연초에 또 지난번 송구 영신 예배 때 일 년 결단과 결심, 기도 제목을 한번 적어보라고 그랬는데 적어보셨죠? 벌써 오 일 지났습니다. 오늘 오 일째예요. 벌써 작심 삼 일 된 것이 없는지 모르겠어요. 성경 읽기, 기도, 뭐 여러 가지 뭐 많이 좋은 거 해놨잖아요. 근데 계획과 실생활이 잘 맞아 돌아가느냐는 것입니다. 오늘 이 기도회를 통하여서 우리가 한번 냉정하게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좋은 것 막 많이 계획 세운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닙니다. 사실 작심삼일이 안 되려면 비법이 있는데요. 계획을 안 세우면 됩니다. 그러면 뭐 작심삼일도 없겠죠. 그러나 계획을 안 세우는 것은 가장 안 좋은 계획입니다. 작심삼일이 될지라도 계획을 세워야 돼요. 그 계획이 그런데 작심삼일이 안 되려면 한두 가지만이라도 세우고요. 실천 가능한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그리고 계획을 세웠다면 한 가지라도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작년보다는 올해가, 아니면 어제보다는 오늘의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계획은 신중히, 세웠다면 지키자. 여러분, 계획은 신중히 하고 세웠다면 지켜야 됩니다. 첫 번째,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다니엘 선지자입니다. 이때가 이스라엘에게 가장 치욕적인 역사인데요. 다니엘은 어린 나이 십 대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때가 주전 육백오 년 제일 차 바벨론 침공 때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천육백삼십일 년 전입니다. 이천육백삼십일 년 전이라면 우리나라 고구려 식자 신라 백제가 태동하기 전 우리나라 역사로는 고조선 시대예요. 한마디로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우리는 제대로 된 기록이 없습니다. 이때요. 다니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마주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상에게 드렸던 제물인 고기를 먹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것은 성경을, 말씀을 어기는 죄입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를 다니엘과 세 친구는 어떻게 풀어갑니까? 한마디로 그들은 믿음으로 이 문제를 풀어가는데, 그 믿음을 요약하면 기도와 지혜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당면한 시험거리도 믿음으로 푸시기 바랍니다. 사람이요, 자꾸 잔꾀를 부려요. 안 되니까 잔꾀를 부리는 사람인데요, 그게 어떨 때는 단순하게 풀어갈 때는 잘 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잔꾀로 풀어가면요, 꼭 자기 꾀에 자기가 망합니다. 이게 진리예요, 여러분들. 뭐라고요? 우리 믿음의 사람은 문제를 만났을 때 믿음으로 풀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월삭기도에 나온 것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문제는 믿음으로 풉시다. 이 사어유수 활어역류란 말이 있습니다. 사어유수 활어역류. 죽은 물고기는 물이 흘러가는 대로 떠내려가지만 살아있는 물고기는 물길을 거슬러 타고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물고기는 거센 물줄기를 살아있을 때 역류에 올라갑니다. 즉 물고기가요, 물을 역류에 가려면 어떻게 됩니까? 생명이 있어야 돼요. 죽은 고기는 떠내려가요. 생명이 있어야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거센 물줄기를 치고 올라가려면 힘이 있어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는 뚜렷한 방향이 있어야지 이제 목적지까지 다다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생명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에요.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교회 다니는데 죽은 믿음이 있습니다. 이러면요, 그냥 떠내려가는 거예요. 믿음이 살아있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힘이 뭡니까? 실력인데 그거니 그게 지혜와 지식입니다. 그리고 방향이 분명해야 됩니다. 우리의 방향이 분명해야 됩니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실 다니엘은 적국이었지만 심지어 네 왕을 모셨던 육십 년 동안이나 총리 대신으로 살았던 소위 출세한 사람이었어요. 사실 다니엘의 꿈은 뭐 출세하고 성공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니엘에게 있어서 그는 바로 눈앞에 있는 하나하나를 믿음으로 풀어가고 믿음으로 지켰을 때 적국에서도 총리 대신으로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다니엘의 꿈은 출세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다니엘의 뜻은 성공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믿음으로 살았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높이 들어 올려주셨어요. 사실 다니엘의 꿈은요, 나라가 망했잖아요. 하나예요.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그가 눈물로 기도했던 사람이에요. 다니엘은 사실은 사자굴에 들어가기 전에도 기도로 끝까지 버텼던 사람이에요. 기도로 승리한 사람이에요. 기도의 사람입니다. 왜요? 왜 기도했습니까? 자기 고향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어놓고 기도했던, 이스라엘의 회복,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물론 이게 기도해도 당대, 자기 당대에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다니엘이 죽은 이후에 이스라엘이 칠십 년 만에 회복되어 돌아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다니엘이 기도하고 응답이 없었으니까 안 됐네? 천만에요. 그 기도가 칠십 년 후에 응답이 되는 것이에요. 다니엘은 죽었지만 믿음의 열매는 그 사후에 맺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여러분 새해 결심, 새해 기도 제목 여러분 한번 여러분 점검해 보기를 위해서 오늘 이 월삭 기도회를 준비했습니다. 나와 내 가정을 위해서 기도 제목과 결단을 쓰신 분들 많죠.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와 결단을 조금 확장했으면 좋겠는데요. 교회 공동체와 우리 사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결심할 때 우리의 기도가 설령 뭐 남북 통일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누가 알아주겠어요? 그러나 그 눈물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칠십 년 후에 회복되었듯이 우리나라의 소원과 또 우리 사회를 위한 하나님의 그 기도가 결코 이제 아, 뭐 무용지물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하나 제시를 합니다. 여러분의 뜻과 꿈을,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을, 지경을 넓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다니엘은 이방 권위에 순복했고 권위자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다니엘은 우상의 제물 앞에 뜻을 정하고 자신을 더럽히지 않기로 결단합니다.
당시에는 왕이 하사한 이 우상 제물에게 제사 드렸던 고기와 포도주를 먹어야 됐어요. 그러나 그걸 안 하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성도의 가장 큰 무기가 뭔지 아세요? 성도의 가장 큰 무기는 거룩입니다. 거룩이 무너지면 아무리 큰 일을 한다고 해도 소용이 없고, 거룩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땅이었지만 다니엘은 자기의 친구들과 거룩을 유지해서 뜻을 정하여 우상에게 드려졌던 고기와 포도주를 먹지 않기로 결단했습니다. 여기 이게 쉬울 것 같지만 당시 상황에서 임금님이 하사한 고기를 거절하고 포도주를 거절하는 행위는 죽음에 이르는 반역 행위입니다. 그러나 다니엘과 세 친구는 지혜롭게 행동했어요. 그 지혜가 뭡니까? 그게 어떻게 한 것이에요? 사실 어려울 때요, 어떻게 문제를 푸느냐가 실력자입니다. 어려움을 만났을 때 괜히 그냥 뭐 남 탓하고 화내는 사람이 있어요. 실력자 아닙니다. 어려운 일 만났을 때 괜히 자기 자존심만 내세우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 실력자 아닙니다. 어려운 일 만났을 때 고집 부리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 실력자 아닙니다. 어려움 만났을 때 도망가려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 실력자 아닙니다. 어려운 일 만났을 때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지 사바사바 하면서 거기 동화되어 버리는 사람 실력자 아닙니다. 다니엘은 위험을 무릅쓰고 위기를 기회로 만든 사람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위험을 기회로 만듭시다. 기회로 만드는 첫 번째 중요한 요인이 있는데, 윗사람을 존중하고 윗사람을 찾아가 사정 이야기를 했어요. 한마디로 다니엘은 문제를 대화로 풀어갔습니다. 여러분, 문제를 만났을 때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또한 그 문제를 풀 주권자, 권위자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대화가 돼야 돼요. 하나님과 기도는 대화입니다. 권위자와의 대화도 이 대화예요. 다, 다니엘은 윗 어른과 권위에 대해 순종하고 둘째로 대화로 문제를 풀어갔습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환관장은 요즘 말하면 육군사관학교 교장 정도 되는 뭐 장차관급 높은 고위직 관리입니다. 다니엘도 환관장을 찾아가는 것이 껄끄러울 거예요. 이거 지금 이거 문제 가지고 갔다가는 지금 당장 잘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껄끄러울지라도 환관장의 권위를 인정하고 환관장을 찾아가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때 다니엘은 상상하지 못한 은혜를 받게 됩니다. 본문 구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뭘요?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여러분, 환관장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문제를 해결하는 이게 지름길이고 이 기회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저는 예수 믿는 자의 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화로 풀어갈 때 이렇게 되자, 여러분, 환관장에게 자기의 고민을 털어놨을 때 문제가 이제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환관장이 이 배려를 해주고 다니엘의 문제를 알았을 땐 이제는 환관장의 문제가 되었어요. 야, 너한테 내가 자비와 은혜를 베풀면 내가 왕한테 모가지가 달아난다. <laughs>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때 다니엘이 지혜로운 제시를 합니다. 열흘 동안 종들을 시험해 달라고 합니다. 열흘 동안 고, 왕이 준 고기 말고 우리는 야채를, 채식을 하겠습니다. 물론 이것 때문에 그 안식교에서는 이게 채식주의나 아 이거 봐라 이걸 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성경은 고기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음식이에요. 그래서 그 꼭 그걸 고집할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간에 이 채식도 이 다니엘과 친구들을 볼 때는 아주 건강식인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문제가 다니엘의 문제가 아니라 환관장의 문제가 되고, 또 이 열흘 동안의 시험을 통하여서 고기 먹은 이 소년들보다도 훨씬 더 윤택하고 기름지고 아름답게 건강하게 이들이 유지할 때 이제 고기를 제외하고 관리자들이 이들에게는 야채만 허락했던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거 아무나 이렇게 문제가 풀릴 수, 이건 사실 죽고 사는 문제였어요. 고기를 먹고 안 먹고 포도주를 마시고 안 먹고는 죽고 사는 문제인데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이 피할 길을 허락해 주시니까요, 이것이 전화위복이 된 것입니다. 세 번째, 다니엘은 먹고 마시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랐어요. 자기가 의지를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게 하나님 말씀에 근거한 것입니다. 어쩌면 왕이 주는 고기와 포도주, 그거 뭐 먹는 건데 뭐 그냥 뭐 별거 아니겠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은요, 사소한 먹고 마시는 문제 때문에 사고가 많이 발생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 이 정책 때문에 바벨론 왕궁에서 삼 년 동안 교육받는데요.
그런데 왜 이들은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거부합니까? 그 이유는 음식 때문이 아니에요. 우상에게 바쳐졌던 음식이기 때문에 문제였어요. 이것은 성경 레위기법에 금하는 음식이었습니다. 뭐 그들에게는 특별히 돼지고기 같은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냥, 그냥 음식도 문제지만 먹지 말라고 하는 구약시대 유대인들은 이 돼지고기 같은 건 못, 못 먹게 돼 있거든요. 뭐 지금도 안 먹습니다만. 이스라엘에게 이, 이것은요, 어떤 거냐면 이 먹고 마시는 것이 자신의 정체성의 문제입니다. 유대인들 지금도 안 먹습니다. 그게 자기의 정체성을 지키는 이게 바로메타예요. 아담과 하와도 사실은 선악과 먹는 것 때문에 시험당했고, 노아도 이제 홍수 이후에 포도주 마시다가 이게 뭐 자기 아들과 손주를 저주하는 일이 있고, 에서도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팔아먹었습니다. 여러분, 이 먹는 게요, 이게 큰 시험거리입니다. 잘못 먹으면. 이처럼 먹는 것을 조절하지 못할 때 믿음의 사람들도 죄를 짓고 넘어졌어요. 제가 어제도 술, 담배에 대한 또 뭐 여러 가지 먹는 거에 대한 얘기했지만, 이런 거 제대로 못하면요, 솔직한 얘기로는 신앙생활 제대로 못하는 겁니다. 술, 담배하고 뭐 이렇게 세상적인 일을 다 하면서 내가 신앙생활 주일날 와서 예배 드린다? 이게 엇박자에 안 맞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무기는, 다시 말씀드립니다, 거룩입니다. 거룩. 이게 거룩이 즉 구별입니다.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가면 안 돼요. 같은 자리에 있더라도 구별돼야 되는 거예요. 네 번째, 강압적인 상황에서도 다니엘은 꿈을, 뜻을 정하고 굽히지 않았습니다. 아마 이렇게 꿈이나 뜻을 얘기하면 이 나이에 무슨 꿈입니까 목사님, 이렇게 하실 분들이 있는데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나이를 많이 먹었다고 늦었다고 할 때가 결코 늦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뜻을 정하고 꿈을 가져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지금이라도 뜻을 정하고 꿈을 가져야 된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잘 들으세요. 말년에 인생의 뜻을, 말년에 인생의 뜻을, 노년의 인생의 뜻을 바로 세우지 않으면 아주 이상한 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꿈은 십 대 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성경은요, 노인들에게 꿈을 꾸라고 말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고 그랬어요. 그 꿈은 자손 대대로 꾸어야 될 꿈입니다. 내 대의 꿈이 안 이어질 수 있어요. 그러나 꿈을 꿔야 됩니다. 왜요? 그래야 내 자식과 손주 때 그 꿈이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이런 꿈의 대물림을 통하여 유대인들은 이천 년 동안 나라를 잃고 방황했지만 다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한 가지 목적을 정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나를 왜 보냈는가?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왜 보냈는가? 이게 꿈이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나에게 왜 이천이십육 년을 주셨는가? 이게 꿈입니다. 그냥 뭐 시간 지나가는 대로, 바람 부는 대로, 흘러가는 대로 안 돼요, 여러분. 왜 여러분에게 이천이십육 년을 주셨는가? 그걸 여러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청소년기에 바벨론으로 다니엘은 끌려왔어요. 상황이 너무 열악합니다. 우리는 다니엘보다도 환경이 백 배 좋아요. 그러나 다니엘은 이런 열악한 환경을 초월하여 미래를 향한 꿈을 꾸고 뜻을 정하고 믿음으로 나갔습니다. 여러분들도 내 환경이 이렇고 내 처지가 이렇다고 변명하거나 핑계만 대지 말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꿈을 발견하시고 그 꿈을 꾸시고 성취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육 년 첫 월삭 기도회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깨달아 꿈을 품고 뜻을 세우고 그것을 성취하는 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